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작년 시월, 시월인데 그때 어, 우리 등대침례교회에서 우리 강 목사님 보내주셔서 저희가 아주 스페셜 그 이벤트, 어, 귀한 창립 감사 예배를 어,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너무나 복된 시간 누리고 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에서 어, 함께 시간을 좀 지내면서 함께 같이 어, 그 근처에 이제 유명한 곳도 함께 이렇게 돌아보고 하면서 목사님 부부와 함께 귀한 교제의 시간을 나눌 수 있었던 것도 저에게 큰 어, 기억도 되고 추억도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우리 등대침례교회는 벌써 여러 번 오는데 특히 이 상호 인사 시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좀 배워서 저희 교회에서 해보고 싶은데 상당히 복잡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laughs> 그래서 나중에, <laughs> 나중에 한번 저에게 그림으로 좀 소개해 주시면은 저희도, 저희는 그냥 이렇게 다니면서 인사를 그냥 평-, 평범하게 하는데 쭉 좋은 것 같아서 모든 분들하고 다 인사할 수 있어서 나중에 꼭 한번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 함께 여호수아서 일 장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는 방식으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편 주의 종 모세가 죽은 뒤에 주께서 모세의 섬기는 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모세에게 말한 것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을 모든 곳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으니 네 평생에 아무도 네 앞에 설 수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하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니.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심히 용감하게 행하여 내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모든 율법에 따라 지켜 행하며 그것을 떠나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성공하리라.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하지 아니하였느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크게 용기를 내라. 두려워하지 말며 너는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주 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잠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곳 진해 등대 침례교에서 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신 기회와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셔서 우리 각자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이 전달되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탄이 방해하지 못하도록 마치는 시간까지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 인생의 위기를 맞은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의 이름은 여호수아입니다. 모세가 죽은 뒤 하나님은 모세의 뒤를 이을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택하셨는데 이것이 자신이 감당할 만한 일이 아니었기에 그에게는 위기로 여겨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육백만 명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 일은 모세와 같은 유능한 불세출의 지도자에게는 가능한 일이었겠지만 보통 사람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아마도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어, 그는 매우 두려웠을 것이고 할 수만 있다면 어디로 도망이라도 치고 싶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육 절에 보시면 그에게 용기를 내라, 마음을 강하게 하라. 구 절 중간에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러한 말씀들로 그를 지금 위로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우리 하나님은 참 좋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도 못하느냐 하지 않으시고 충분히 이해하시고 놀라지 말라고 하시고 내가 내가 이끌어 줄 테니 나와 함께 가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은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위기의 상황을 만날 때가 옵니다. 평범한 사람으로서 감당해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왜 하나님은 보통 사람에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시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 이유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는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런 상황이 올 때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 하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행동했는가, 무슨 생각을 했는가, 그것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호수아를 성공적으로 이끄셨던, 평범한 한 사람을 온전히 이끄셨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역시 이 위기의 풍랑을 건너서 성공적으로 이끌어주시는 경험에 동참하게 될 줄 확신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잠깐 보시면은, 이제 주의 종 모세가 죽은 뒤에 주께서 모세의 섬기는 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이 온 백성과 함께 일어나 이 요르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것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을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으니 광야에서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프라테스 강에 이르는 이 전체 지경이 너희의 바운더리, 지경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볼 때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나는 하나님의 설, 선하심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수아는요, 모세를 섬기는 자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제 친구 한 명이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의 어, 비서가 비서실장이 되었었는데, 그때 그는 자신을 가리켜서 가방모찌라고 불렀습니다. 그 회장님의 가방을 들고 어디를 가나 따라다닌다고 그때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여호수아는 모세 바로 옆에서 모세에게 가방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가방을 들고 늘 함께 했었던 사람이 여호수아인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은 제 추측이지만 계속 함께 하면서 모세가 하는 걸 보았겠죠. 모세가 생각하듯이 생각하고 모세가 행동하듯이 행동하게 된 평범한 사람인데 모세 옆에서 계속 모세의 소위 말하는 가방을 들고 시종같이 그렇게 종처럼 섬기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을 통해서 뭐, 여호수아를 준비시켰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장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도 여호수아를 모세를 섬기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때 그는 정말 늘 모세와 함께 그 이야기를 듣고 그에게 대화를 나누며 질문도 했겠죠. 그래서 결국은 그와 한 몸처럼 움직였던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자신이 생각할 때는 이 상황을 감당하기 어려웠을지 몰라도 이미 그를 준비시켜 놓고 계셨던 선하신 하나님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절 보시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이 온 백성과 함께 일어나 요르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가나안 땅은 하나님 소유의 특별한 땅이었습니다. 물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니 온 우주가 하나님 것이죠. 온 땅이 하나님 땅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이 가나안 땅 이곳을 가리켜서 특별히 하나님의 소유의 땅이라고 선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에 이십삼 절에 보시면 땅은 영원히 팔 수 없나니 땅은 내 것이라. 말할 때 이 땅은 이 가나안 땅입니다. 너희는 나그네요 나와 함께 머무는 자 아니라 너희 소유의 모든 땅에서 너희는 땅을 무르는 것을 허락할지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가나안 땅에서 가난해져서 이 땅을 다른 사람에게 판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 땅값이 굉장히 올라가서 이걸 붙들고 있는 것이 그 산 사람에게 유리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희년이라는 제도를 만드셔서 반드시 도로 그 땅을 돌려주도록, 땅을 물러주도록, 리딤하도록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하나님 소유의 특별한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볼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인생의 위기를 만났다고 생각되는 이 한 사람이 해야 할 일은 대단한 일이 아니었다. 그냥 하나님이 이미 사놓으신, 이미 대가를 지불해 놓으신 그 스페셜한 그 땅으로 가라 하셨으니 그냥 가는 것이었습니다. 가다 보면 아, 하나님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합니까? 저런 일이 생기면 어떡합니까? 제가 이들의 불만을, 불평을 모세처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제가 맞서 싸울 민족들이 분명히 우리를 몰살시킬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전쟁에 능한 모세와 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던질 수 있을 만한 이런 질문들은 믿음 없는 질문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질문입니다. 너무 내추럴, 자연스러워서 무엇이 문제인지 잘 분간이 안 될 정도의 질문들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자연스러운 질문들이, 내추럴한 질문들이 초자연적인 supernatural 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문제가 될 수 없는 질문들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내가 모세에게 말한 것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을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나니, 이미 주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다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그냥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신뢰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까지가 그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자신의 선함을 신뢰하기를 원하셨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천이 년도에 미국 펜사콜라로 신학교로 공부를 하러 갔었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 거기서 공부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아파트에 어, 살았는데 대학원생이니까. 근데 그 미국의 아파트들은 특히 이제 플로리다 주는 어, 더운 지역이니까 꼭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어느 어느 이제 아마 주말이었겠죠. 쉬는 날 거기서 이제 우리 애들을 데리고 와서 수영을 하는데 우리 둘째가 어, 굉장히 그 독불장군 어, 골목대장 스타일인데 집안에서만 그럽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방, 방안퉁수라고 이렇게 항상 불렀었는데 방구석 여포라고 하는 그런 그런 비슷한 걸로 불렀는데 이제 형이랑 저랑 제 아내는 같이 이제 수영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물속으로 못 들어오고 그 물속에 들어갈 때 계단이 이렇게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를 밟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그 계단 첫 번째 칸에 발목까지만 물을 담그고 거기서 장난감을 가지고 노면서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로 오라고 해도 안 오죠. 무섭다고 하면서. 근데 이제 한참 있다 보니까 계속 이 아이는 거기만 있으니까 제가 일로 오라고 아빠가 등에 태워서 이렇게 샥 다니면 네가 수영 못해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도 안 믿는 거예요. 무서운 겁니다. 한참을 꼬셨습니다. 한참을 꼬시다가 이 아이가 갈등과 갈등과 갈등을 하다가 여기 오면 아빠 등에 타면 아빠 절대 안 빠뜨린다. 가만히 있어도 샥 다닌다. 아무리 말해도 안 믿다가 갈등하는 그 모습이 얼굴에 다 나타났었는데 한순간에 딱 죽으면 죽으리라 <laughs> 결정을 하고 <laughs> 제 등에 올라탔습니다. 타는 순간 저는 이제 어, 짓궂은 장난을 원래 잘 안 칩니다. 물에 안 빠뜨리고 싹 다녔죠. 너무 재밌는 거죠. 그 물, 그 계단에서 이렇게 노는 것도 괜찮았지만 시원한 물에 발을 담그면서 노는 것도 괜찮았지만 이제 아빠의 선함을 믿고 아빠가 물에 빠뜨릴 사람이 아니라는 걸 믿고 몸을 턱 맡겨서 제 등 위에 탔을 때 그때는 완전히 이제 다른 차원의 놀이가 시작되는 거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거를 그때 그때 제 아이를 보면서 아, 선하심을 신뢰한다는 건 이런 거구나. 그냥 우리 아빠는 나를 괴롭히는 분이 아니야. 물에 절대 안 빠뜨리실 거야. 내가 볼 땐 굉장히 무서운데 그냥 타라고 하니까 타기만 하면 되는 거네. 그 제 아이를 보면서 아, 하나님의 신뢰함을, 선하심을 신뢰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나도 이렇게 잘 못하는구나. 혹시 타라고 했다가 저기 가서 나를 확 빠뜨리진 않으실지. 어, 괜찮다고 했지만 사실은 안 괜찮은 상황을 나에 갑자기 가져오진 않으실지. 이런 생각 때문에 두려워서 앞으로 갈 수 없는 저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한다는 것은 그분의 품에 안긴다는 그 상황을 제 아들을 보면서 저에게 조금이나마 깨닫게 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으십니다. 그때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잘 신뢰하지 못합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는 가기 싫은데 가라 그러실까 봐 두렵고, 저를 놓고 가실까 봐 두렵고, 저를 안 버리실 거라고 머리로는 알겠는데 사실은 버리실까 봐 두렵습니다. 주님, 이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주님 품에 안겨서 이 위기의 상황을 하나님 아버지 등에 타고 미끄러지듯이 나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선하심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일 장 오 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능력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평생 동안, 너희 평생 동안 능히 아무도 내 앞에 설 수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고 크게 용기를 내라. 내가 이 백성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겠다고 한 땅을 내가 이 백성에게 상속 재산으로 나누어 주리라.
여기에 모세와 함께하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버리지 않을 거야. 마음을 강하게 크게 용기를 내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여러분과 제게 들려주시는 하나님 음성으로 듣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 음성이 들리십니까? 주님 능력을 받아서 마음을요, 우리가 강하게 하려고 노력해도 안 됩니다. 강하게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라고 부르는 것이죠. 주님, 제게 능력을 주십시오. 제 마음을 강하게 해주십시오. 크게 용기를 내라 그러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나를 사랑하시는 분, 능력자이신 분이 내 옆에 계셔서 용기를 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 주님, 제가 잘 안 되지만 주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분, 능력자이신 분, 그분을 믿고 우리는 용기를 반드시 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꽉 붙잡고 위기의 상황을 반드시 헤쳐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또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싶은데, 아는데, 하나님 능력도 신뢰하고 싶은데 잘 안 됩니다. 머리로는 아는데 잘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심히 용감하게 행하여 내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모든 율법에 따라 지켜 행하며 그것을 떠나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기에 드디어 하나님 말씀, 율법이라고 상징적으로 표현되어 있는 하나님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팔 절, 너는 이 율법책을, 하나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아, 여기 비결이 있네요. 우리가 머리로 다 아는데 잘 안 되는 그것은 하나님 말씀이 우리 입에서 떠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여. 여러분, 어떤 말씀을 여러분 밤낮으로, 진짜로 밤낮으로 묵상해 본 적이 얼마나 오래되셨습니까? 어젯밤이었습니다 하시는 분은 할렐루야. <laughs> 그 안에 기록된 것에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가 네 길을 순탄하게 할 것이며 그러면 네가 크게 성공하리라. 인생의 위기를 맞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세 번째 말씀은 하나님의 선하심도 신뢰하고 능력도 신뢰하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채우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잘 안 되는 줄 아십니다. 그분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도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많은 것을 이미 아셨기 때문에 지금 여호수아에게 그래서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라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를 만난 여호수아가 할 일은 어떻게 이 난관을 헤쳐나갈 것인가 계속 고민하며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고 매일 아침 새벽에 일어나 이스라엘 육백만 명을 이끌어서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것인지 작전을 짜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자신을 채우는 것, 여기까지였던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그가 할 일입니다. 거기까지가 인생의 위기를 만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진짜로 믿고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일 편에는 이런 사람이 복이 있는데 그는 주의 율법을 기뻐하며 그분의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는 오 내가 주의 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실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과 제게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고 섭리 가운데 완전히 보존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손에 들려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먹으면 배가 고픕니다. 이 말씀을, 그 법이 내가 주의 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그 법이 종일토록 나의 묵상이 되나이다. 이 고백이 여러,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확신합니다. 예전에 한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가 정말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해 보고 싶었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도 하고 오늘 하루 종일 그 말씀을 살아야지 하는데 문을 나가고 차 타고 나가면서 옆에 사람 차 엉망으로 운전하는 사람 욕 한 번 하고 나서 싹 다 까먹었습니다. 아침은 잘 시작했는데 아, 시작된 지 채 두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언제 내가 아침에 말씀을 묵상했던 사람인 건지 잊어버렸다고 하면서 이렇게 노력했다고 적어놨었습니다. 이런 식이었습니다. 말씀을 읽고 요즘 핸드폰으로 많이 읽으시죠? 와닿았던 말씀 부분을 스크린샷으로 찍는 겁니다. 그리고 알람을 두 시간마다 맞춰놓고 울릴 때마다 그걸 꺼내보고 묵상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일종의 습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내가 아침에 읽었던, 나에게 공급을 주셨던, 내가 오늘 이 말씀으로 기도해서 아침에 충만함을 얻었던 그 말씀을 하루 종일 묵상하고 싶은데 잘 안 되니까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보고자 하는 한 연약한 하나님의 자녀의 몸부림 같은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몸부림을 굉장히 귀하게 보시고, 야, 이렇게까지 하려고 해? 오케이! 하고 그 사람을 이끌어 주셨다 하는 그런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 작은 노력을 통해서 제 말씀을, 제 마음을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일주일만, 한 일주일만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그분의 전능한 능력을 신뢰하고 말씀으로 자신을 채우며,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퍼즐은 은혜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은혜는 undeserved favor 혹은 undeserved kindness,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그래서 나한테 꼭 그걸 주셔야 될 의무는 없는데 너무 주시면, 주시면 좋겠어서 그 kindness, 친절함을 구할 때 그것을 은혜를 구한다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사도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니라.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교회를 세웠는데요. 얼마나 많은 성경책을 썼습니까? 신약 성경. 사도 바울이야말로 예수님 이후로 최고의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인데 사도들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하나님의 교회를 못살게 굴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사도가 됐지만 사도라고 불리기에 합당하지 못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이 굉장히 자기 객관화가 잘 되는 사람 같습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겠지만, 왜냐하면 이 정도 책을 쓰고 이 정도 교회를 세웠으면 남들이 막, 어, 남들이 칭찬해도 어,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쉽고, 오히려 나를 몰라주면 내가 이런 사람인데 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성정인데, 죄인의 성정인데, 그는 지금 이 말을 고백한 것이 성경까지 되었으니 진심이었겠죠. 사도라고 불리기에 합당하지 못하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지금의 내가 되었으니, 자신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의 꼭 그렇게 하셔야 될 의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한테 주신 하나님의 친절하심 덕분에 내가 여기 있는 것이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그 하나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그들 모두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수고도 진짜 많이 했는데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봤을 때 하나님, 제가 이렇게나 솔직히 이렇게나 많은 수고를 했는데 어쩜 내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랬는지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묵상하는 가운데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그 시선이 자신의 시선이 되었나? 하나님 만나기 전에도 죄가 많았고 하나님 만나고 나서 수고를 하면서도 많은 죄 가운데 행했던 일들이 다 하나하나 기억이 나고, 그래서 사람들은 훌륭하다고 말을 할지 몰라도 내가 솔직히 완전하게 순수하게 마땅히 하나님께 내어드릴 게 없음을 보게 되었으니까 보게 되었으니까 그냥 은혜만 간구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저를 이렇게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조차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 그냥 자격이 없는데 제게 은혜를 주십시오. 주님의 친절하신 손길을 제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인생의 위기를 만난 사람의 네 번째 할 일은 비록 내가 제대로 하지 못했어도 하나님 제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제가 처음에 구원받을 때 은혜로 건져주셨던 것처럼 제가 지금 상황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시고 기꺼이 그를 등에 태워 앞으로 미끄러지듯 나아가게 해주실 줄 확신합니다. 말씀으로 자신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를 간구하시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줄 확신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마음의 평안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여호수아가 만났던 이 하나님, 모세도 만났던 이 하나님, 바울이 만났던 이 하나님, 우리도 깊이 만나게 해 주실 줄 확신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셨으니 이 말씀 붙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